네, 안녕하십니까. 헬스 주식입니다. 자, 셀트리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다마 오늘 하, 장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 와, 오늘 시장이 안 좋았어. 코스닥은 그냥 개 박살이 났고 코스피는 이거 올라가는데 이거 믿는 사람 없죠. 이거 다 뻥지수예요, 뻥지수. 이거 보면은 오늘 코스피 육백육십일 종목이 떨어지면서 진짜 사실상 하락 종목이야, 하락장이었는데 그냥 삼성전자 한 개가 올라간 거죠. 와, 따마씨 삼성전자가 팔만 오천 원 이렇게 찍어버리니까 뭐 아무래도 그냥 코스피 시장이 올라간 것처럼 보이는데 오늘 그냥 하락장이었어요. 와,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그냥 장 보면서 진짜 화딱지가 나가지고 와, 진짜 힘들었어요. 뭐 그랬는데 뭐 일단 셀트리온은 뭐 일단 뭐 딱 지켜야 될 선을 지키면서 떨어진 것도 괜찮게 떨어졌어요. 다만 조금 아쉬운 건 그런 거지. 조금 아쉬운 거는 이 육십일 선을 밟아버리면서 마지막 지지대인데 내일이 좀 중요하죠. 그래가지고 내일 주가 반등이 나와주면서 다시 올라가서 역배열을 정배열로 돌려놓는 거, 이게 차트상의 힘이 좀 중요해요. 그렇지만은 이 점보단 이 점이 조금 더 높잖아. 그렇게 해서 조금 더 이번 웨이브 때 한 번 더 올라갔다라는 거에 위안을 가지고 그래도 요번 주에는 이제 하락장 조금씩 끝나면서 스물스물스물 위로 올라가주는 그러한 형태로 바뀌어질 겁니다. 너무 쫄지 말고 너무 힘들어 하지는 마세요. 지금은 뭐 아무래도 주가가 조금 빠진 거고 여기에 대해서 너무 힘들게 생각을 안 하셔도 됩니다. 장이 빠진 거지 셀트리온이 문제가 있는 게 아니야. 그런데 또 안티하는 새끼들은 코스피가 올라갔는데 셀트리온은 왜 빠졌을까? 셀트리온은 안 좋네, 이런 쌉소리들 하는데 지랄하지 마세요 제발. 그렇게 안티하는 새끼들은 나한테 한번 걸려라 진짜. 그냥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내가 입이 요즘 너무 흠해졌어. 그래가지고 안 될 것 같아. 막 결론적으로 셀트리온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아, 셀트리온은 지금 램시마 에스씨가 이게 제가 미국에 지금 뭐 어디지? 화, 아, 화이자. 어, 화이자 다니는 친구가 있어요. 있는데 뭐 물론 화이자 코리아에 있다가 뭐 잠깐 파견을 나간 친구인데 어, 좀 분위기가 되게 좋대요. 셀트리온 자체가. 지금 그 셀트리온 뭐 램시마 에스씨 이름이 뭐더라? 뭐 아무튼 그거 자체가 지금 얘네들 되게 뭔 짓을 하길래 이렇게 의사들 분위기가 좋냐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많이 좋대요. 그래가지고 아마 이 분기부터는 제가 봤을 때 램시마 에스씨 매출이 잡히면서 셀트리온 자체의 그 주가 그 파이 자체가 커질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하나만 미국 시장 제대로 뚫어놓잖아요. 그거 하나 그냥 호재만으로 오십에서 육십만 원은 가요. 진짜 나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지금 화이자에 있는 친구가 이야기를 해준 거예요. 요거는 여기에다가 저는 대학교 생활을 외국인들이랑 많이 지냈어요. 교환학생 온 친구들이랑 또 많이 잘 지내고, 그래서 교환학생 친구가 제이피 모간에서 일해요. 제이피 모간에서 일해요. 그래가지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자기들도 뭐 제약회사, 자기는 제약회사 전공은 아니래요. 제약 잘 안 한대. 근데 물어봤어. 그래서 바이오 시장에 대해서 조금 물어봤는데 이 제품 자체는 괜찮대. 솔직히 미국 회사였으면은 자기가 매수에 대한 긍정적인 보고서 리포트를 쓸 정도로 이 제품 하나만으로도 괜찮은 회사인 것 같대요. 실제로 이거는 저랑 친하게 지내는 제이피 모건에 일하고 있는 제 대학교 시절 친구로부터 <laughs> 이야기를 들은 겁니다. 뭐 전부 다 뭐 친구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좀 안 믿기죠. 근데 본래 그래요. 이 바닥이 전부 다 인맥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여러분, 대한민국 주식판은 본래 학연지연입니다. 대한민국은 본래 학연지연이에요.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전 세계적으로 뭐든지 아는 사람이 있어야지 뭔가 굴러가요. 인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인맥과 정보 라인을 가동해본 결과 지금 램시마 에스씨 자체가 이 분기부터는 진짜 분위기 좋게 흘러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셀트리온 주주 여러분, 쫄지 말고 제발 잡고 있으세요. 내 말은 그 말이야. 내가 매일 다섯 시 이십 분마다 셀트리온 찍고 점심시간 때 뭐 한 시, 두 시 때 셀트리온 제약 올리잖아요. 다른 무슨 일이 있어도 이거 두 개는 꼭 하거든요. 내가 지금 당장에 솔직히 나 지금 우리 애기가 아프대. 어 그래가지고 이거 다음 영상은 못 찍어요. 나 지노믹트를 찍어야 되는데 병원을 가봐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셀트리온 영상을 꼭 찍는 이유는 진짜 올라가야 될 주식을 잘 잡고 있다가 손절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은 적어도 없어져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일단 셀트리온은 꼭 제발 들고 있으라고 매일매일 영상을 찍으니까요. 구독해주시고 제 영상만 보시더라도 셀트리온 자체에 대해서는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주주님들, 셀트리온을 지금 뭔가 추가 매수를 하려고 하지 마세요. 세력들이 지금 예리하게 이 주가 라인 자체를 지키면서 계산을 하면서 가고 있는데, 자기가 모르는, 그러니까 자기들이 계산된 수급의 유입이 아니라 자기가 모르는 금액들이 자꾸 들어오잖아요. 그럼 주가를 오히려 흔들면서 개미털기를 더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무언가 시드머니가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은요, 셀트리온을 추가 매수를 하지 말고요. 어, 요거는 구독을 일단 눌러주세요. 구독을 눌러주시는 분들께 이야기하는 겁니다. 구독을 일단 눌러주시고요. 그러시고 나서 위에 번호 있으시죠? 번호 여기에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그러면은 자, 셀트리온 주주님들을 위해 가지고 제가 아래쪽에 있는 저평가된 바이오 주식 보내드릴게요. 셀트리온 원래 백만 원 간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에이치엘비도 사십만 원까지 간다고 이야기, 셀트리온 제약 사십에서 오십만 원까지 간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목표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아래쪽에 있는 바이오주 같이 따라 움직일까요? 안 움직일까요?
아예 같이 따라 움직이지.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아래쪽에 있는 바이오들 제대로만 잡아놔도 알잖아. 바이오 올라가면 밑바닥에 있는 건 천오백에서 천 퍼센트 이렇게 쉽게 쉽게 올라간다는 거, 그것들을 잘 기억하자고. 그래서 지금은 뭘 해야 된다고? 아래쪽에 있는 바이오도 사야 된다고. 그러니까 셀트리온은 걱정하지 말고 매일 다섯 시 이십 분에 제가 영상 찍을 테니까 제 영상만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은 여러분들 바이오 주식 잡아야 됩니다. 요거 밑바닥에 있는 바이오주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우리 셀트리온 주주님들을 위해 가지고 제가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밑바닥에 있는 바이오주 드릴게요. 지금은 바이오주 사야지. 주가 떨어진다고 쫄고 있을 때, 남들 좆됐다 좆됐다 할 때 지금이 바로 매수 포인트입니다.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우리 셀트리온 구독자 여러분께 진짜 지금 바이오 주식 바로 보내드릴게요. 지금 사야 되는 밑바닥에 있는 바이오주 사서 원래는 돈 좀 제대로 한번 벌어봅시다. 아시겠죠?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구독 좀 해주세요. 아 맞다 맞다 맞다. 그리고요,
지금 시장 자체가 많이 불안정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급락하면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종목들이 잘 나가다가 꼬꾸라지면은 추매를 언제 해야 되나 이런 것들만 계속해서 봐야 되는데 이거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어, 하지만 여러분들 계속해서 내 종목만 바라보면서 추매 언제 하나만 생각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자, 여러분들께 그래가지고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 좀 대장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요. 지금 박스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박스권 밑으로 지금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박스권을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박스권 돌파 시도를 하고 만약에 박스권 이제 조만간 돌파가 나올 건데 그렇게 되면 각종 뉴스 기사에 구만 전자 간다, 십만 전자 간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거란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사람들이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바이오주들이나 일반적인 종목들은 잘 몰라. 그런데 이 삼성전자만큼은 알아요. 왜냐하면 삼성 휴대폰 쓰고 삼성 뭐 삼성 티비 쓰고 삼성 세탁기 쓰고 다들 쓰니까 삼성은. 그래가지고 삼성전자가 올라간다는 소리에 삼성전자 하면은 주가의 안정성, 안전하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주식을 잘 모르는 옆집 아줌마, 사회초년생 철이, 민수, 뭐 뒷집 할머니 이런 사람들이 너도 나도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예, 주식을 시작한단 말이에요. 음, 그렇잖아요. 우리도 삼성전자로 시작했잖아요, 처음에는. 예, 그렇게 하다가 주식이 좀 뭔가 재미없어. 재미없어지면은 이제 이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나 안 그러면 여러분들처럼 유튜브 찾아보거나 해가지고 다른 종목들을 하나 둘씩 찾아본단 말이지. 즉 시장에 새로운 개인 투자 자금이 들어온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시장이 어떻게 되겠어요? 장이 지금은 불안정하지만은 돈이 수급이 처음에는 개인 자금, 이러다가 외국인 어, 기관들이 한국 투심이 살아났다고 판단하고 돈이 들어오면은 시장이 안정성으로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이때 지금 아랫자리에서 어느 정도 저점을 다지고 세력들이 체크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수급이 개인 수급들이 들어오면은 폭발적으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것들을 우리가 미리 선점해가지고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보면은 작년이랑 비슷해요. 작년 연초랑 비슷한데, 원래 연초랑 비슷한데 이때도 그랬어요. 사실 에코프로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였고 금양 이차전지 관련주다. 어, 이렇게 해서 들어가자라고 이월 이십일 날 장전에 벌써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됐어요? 금양, 예, 회피하기 끝났어요. 보시면은 칠월 이십육일 꼭대기로 간 날, 예, 이렇게 안내를 드렸어요. 어, 특별 장기주 매도 에코프로 천 퍼센트, 금양 사백팔십 퍼센트에서 샴페인 터트리자, 일찍 퇴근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예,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었죠. 이때도 사실은 이미 아랫자리에서, 아랫자리에서 이미 어, 저점을 다지고 이제 스물스물스물 장이 돌아오면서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친구들을 선별해서 드린 겁니다. 자, 저 헬스 주식 정보력 하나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이 정보란, 정보주들은요, 차트상 세력들이 매집봉을 포착을 하고요, 실제 세력들이 삼 개월 정도 매집 물량을 한 것을 계산해서 우리 진짜 엄청난 정보원들의 정보를 교차 크로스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겁니다. 제 정보원들이요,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요, 제 정보원들은 실제로 사무실을 운영 중인 세력분들, 세력 형님들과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메이저 일간지, 뭐 조선일보, 뭐 매일신문, 제가 이야기 못하지만 그런 메이저 일간지의 사회부 경제부 기자님들, 그리고 전현직 국회의원 비서관 다수분들과 교차 검증을 통해서 이 정보가 맞다, 그리고 차트상에 확실하다, 그리고 누가 운영 중인 세력들이 있다라고 판단이 들어서면은 저는 여러분들께 쏴드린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제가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장이 힘든데 계속해서 안티들 설쳐대죠. 그 다음에 세력들은 마구마구 개미 털죠. 공매도 시끄럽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벌기 너무 힘듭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세력들에게 당하는 꼴을 보기 힘들어서 제가 직접 유튜브 채널 개설하고 종목들 힘내라고 하고 안티들에게 욕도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 이쪽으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그러시면은 여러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정보들 실제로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매집 물량이 어느 정도 있고 정보원들의 교차 크로스한 이 대박 정보주들을 여러분들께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내 몸뿐만 아니라 계좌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예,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신다면은 바로 이러한 상승 대박 정보주들 쏴드리겠습니다. 자, 대신에 제 부탁 하나만 들어주세요. 예, 제 영상 구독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도 채널 좀 키웁시다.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댓글, 뭐 정보 혹은 감사, 파이팅, thank you 뭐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털리지 맙시다. 우리 계좌도 몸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헬스 주식입니다. 예, 빨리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공일공 육칠사오 칠칠칠오로 정보라고 문자 주신 다음에 저의 대박 상승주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제 부탁은 이게 다입니다. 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